정보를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은 따로 없는 거죠. 뭐 재벌 2세가 정보를 많이 갖고 태어나겠습니까?
그렇죠.
호기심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최고의 정보화 사회의 지식경영자가 될 수 있는 거다.
음.
호기심을 어떻게 갖고 있고 어디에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격차가 생기는 겁니까? 파블로 카잘스, 20세기 최고의 첼리스트가 80 넘어서까지 계속 하루에 서너 시간씩 연습을 하면서 기자가 왜 당신은 지금 세계 최고 수준의 첼리스트인데 지금 연세에도 계속 연습을 이렇게 혼자서 열심히 하십니까?
음. 음.
물어봤더니 내 실력이 점점 나아지는 걸 느끼거든.
아, 그때도.
자기의 한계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음. 편견과 무지가 오히려 강력한 내 편이다.
음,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이 편하려면 편견과 무지를 <laughs> 가져야 되고 가능하면 합리화를 많이 해야 되는구나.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그냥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해주시면.
그러니까 사람이 합리적 존재가 아니라 합리화하는 존재라는 거죠.
음, 음,
이게 이제 심리학적 용어로는 인지부조화, 회피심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우리는 뭐든지 자기가 마음의 평화, 인지의 평화를 얻는 쪽으로 현상을 아주 왜곡하거나 조작해가지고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 거죠.
예, 예, 음,
그걸 인지하는 것, 우리가 이제 그런 편견으로부터 벗어날 수는 없는데, 저는 메타인지 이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읽어보고 공부하게 되면은, 아, 내가 이성적인 존재, 항상 똑똑하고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내 판단은 항상 어떤 식의 오류에 빠질 수 있으며 어떤 편향에 빠질 수 있으며 나는 어떤 심리적인 취약성이 있다라고 하는 걸 일단 인정하게 되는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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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다른 사람의 얘기를 무조건 무시하거나 자기가 알고 있는 세계 안에 갇혀서 사는 게 아니라 자기와 생각이 다른 것도 받아들이게 되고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마음의 태도다.
음, 음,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합리적 존재가 아니다. 합리화하는 존재다.
음. 하려고 한다. 뇌도 편하게 하려고 하고 너무 애쓰지 마라.
예, 예, 예. <laughs> 이제 우리가 인지적 구두쇠라고 사람은 뇌를 가능한 한 방법이 있거나 우리 한번 간 길은 처음에 긴장해서 이것저것 뭐 보지만 익히 아는 길은 긴장하지 않고 가고 그때 뇌를 딴 데 쓰지 않습니까?
<laughs> 예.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인지적으로 항상 지름길을 찾아가고 편안한 상태를 추구하는데 그게 이제 뭐 나쁜 건 아니지만 새로운 정보에 대해서도 우리가 내가 그거 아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무시해버리면 우리는 잘못된 판단으로 빠질 수 있는 거죠.
예, 예. 근데 사실은 그런 잘못된 판단이 제가 미국의 500대 기업 포춘에서 예고를 한 게 뭐냐면 76%는 조만간 없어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첫 번째 이유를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리더의 편향적인 판단, 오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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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지금 말씀하신 거하고 비슷해서 가능하면 그런 고집, 자기만의 그 편하게 하려고 하는 그리고 현실에 대한 판단 미스 이런 것 때문에 기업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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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비슷한 말씀이신 것도 같고 제가 보니까 1970년대 아폴로 사건, 저도 그 잘 아는 사건인데요.
음, 음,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야, 산소통이 우주에서 터졌는데 이걸 어떻게 귀환을 시킬까 해서 나사에서 그걸 막 15개 모듈로 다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결국은 야, 이렇게 하면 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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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우주인이 살아왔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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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하고 했는데 제가 책을 읽어보니까 클루지 얘기를 하셨어요.
어. 예, 예, 그렇죠. 그게 이제 산소통 규격이 서로 달라가지고 동그랗게 네모나게 만들고 이제 그래야지만 이게 되는 건데.
땜빵으로. <laughs> 예. 예, 그리고 뭐 양말도 넣어서 해보고 뭐 모두 넣어서 이거는 덜 과학적인데 이런 사실은 제가 모르고 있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어, 어, 어.
근데 이런 클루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설명을 좀.
음. 이게 지금 클루지라는 책이 자청의 역행자라는 책 때문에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이 클루지라고 하는 책이 되게 재미난 책입니다. 게리 마커스라고 하는 신경과학학자, 인지심리학자의 책인데, 이 클루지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서툰 해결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다가 만약에 입력값 중에서 입력값이 67일 경우에 에러가 난다.
음. 음.
그러면은 요거만 67일 때만 딴 방법을 써가지고 이렇게 해결을 하고 나머지를 안 건드리고 그냥 코드 안에 심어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예, 예, 예. 예. 그것만 딱 나오게끔 하는 거죠.
예. 그럼 이제 겉으로는 문제가 없이 잘 굴러가는데 프로그램을 전체적으로 업데이트 딴 사람이 하게 되거나 이제 뭐 다른 상황에 처할 때 이제 그게 그대로 반복되고 망신당하는 거죠.
음.
일종의 땜빵이죠, 땜빵.
예, 예.
어? 우리 인지가 그런 식으로 작동을 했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음.
인간의 본능이. 인간이 진화하면서 처음부터 지적 설계를 해가지고 지적 생명체가 인간을 이러이러한 기능을 놓고 이러한 기능을 놓고 해서 구조적이고 종합적으로 지적 설계를 한 게 아니라 원시적인 생명체로부터 진화하고 진화하고 해서 우리 뇌도 파충류의 뇌, 포유류의 뇌, 인간의 뇌 이런 식으로 나중에 덧입혀졌듯이, 클루지라고 하는 게 우리 몸에 예를 들면은 흔적기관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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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꼬리뼈니 맹장이니 뭐 여러 가지 지금은 쓰지 않는 털 같은 거 뭐 다 이런 게 그런 거잖아요.
맹장. 음.
근데 이게 보면은 왜 이런 식으로 인간이 진화하고 발달했느냐, 직립을 하는데 혹은 뭐 피부 호흡을 하는데 이런 것을 하나하나 갖출 때마다 새롭게 그 기능을 달성하는데 목표가 되는데 방해만 안 되는 식으로 땜질식으로 계속 이렇게 보강해 나간 거지, 처음부터 야 이건 불필요하니까 이건 아예 없애버려 뭐 이런 식으로 구조적으로 합리적으로 설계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진화 자체도 땜질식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덧붙이면서, 그래서 이 클루지라고 하는 게 땜질이니까 기능은 웬만한 경우에 다 작동을 합니다.
음.
결정적인 순간에는 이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막. 우리 이성과 본능이 그렇습니다. 이성과 감정이. 보통은 감정을 이성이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감정이 훨씬 더 근원적이고 강렬하고 인간의 생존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죠.
음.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감정이 이성을 덮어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는 잘 훈련받고 잘 통제된 사람은 이성이 그런 상황에서도 하부체계 감정을 억누르고 이성적으로 한 거지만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 그거를 덧입혀진 그게 통제하지 못하면 그때 이제 뭐 사고 나는 거죠.
예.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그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굉장히 이렇게 위안이 됐어요. 제 집사람은 항상 저한테 왜 처음부터 잘하지 이렇게 대충 하냐.
아.
근데 사실 대충 하면 빨리 끝나고.
<laughs> 네.
근데 우리 업계도 보면 프로그래머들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구조를 설계하는 친구들도 보면 그때그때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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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부터 이걸 갖다 뭐 기초를 탄탄히 하고 모든 걸 다 설계하고 이거보다. 아, 근데 그게 꼭 나쁜 것은 아니구나. <laughs> 왜냐면 우리나라의 우리 민족들도 임기응변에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응, 응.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저는 뭐 클루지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갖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냥 땜질한 상태로 끝내버리면 그거는 사실은 금방 또 다시 문제가 되잖아요.
음, 예.
그런데 항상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시 맨 처음으로 돌아가서 재설계해가지고 만들 수는 없어요. 이 상황에서 그 문제를 일단 미봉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예, 예.
그래서 작동하게 만들면서 다음번에 이 학습, 이 피드백을 기반으로 해서 다음에 설계를 할 때 조금 더 낫게 설계를 하는 거고, 프로그래밍을 할 때 처음부터 아키텍처 완벽하게 세워가지고 그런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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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계속해서 이런 땜질 경험들을 잘 학습하면 다음에 조금 더 정합적이고 구조적인 설계들을 잘 해낼 수 있겠죠.
음, 음, 음. 야, 이거 위로와 위협을 동시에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땜질하는 게 나쁘진 않지만 그것이 학습에 대해서 나중에 좀 잘해라.
<laughs>
이런 의미로 제가 <laughs> 받겠습니다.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 왜 질문 안 하냐 이놈들아.
음,
질문을 해야지. 제 학생들한테 항상 이렇게 하는 얘기가 질문 좀 해라. 그러면 이제 두 가지인데요. 정말 수업을 알아들어서 질문 안 하는 친구가 있고 아니면 뭘 물어봐야 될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음, 예.
그런데 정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마존의 리더십 원칙 중에 성공할 수 있는 요소가 뭐냐면 be curious, 의문을 가져라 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게 중간에 보면 개인의 성공을 예측하는 변수 중에 호기심이라고 하는 것이 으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 생각하고 비슷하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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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호기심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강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예, 국내에도 이제 번역된 책인데 스코틀랜드 학자가 쓴 큐리어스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예, 예.
그 책에서 한 말이 바로 그겁니다. 호기심 격차 시대가 열린다. 근데 지금 보면요, 과거에는 지식과 정보 자체를 누가 갖고 있고 그것이 어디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대학 도서관이나 어디 무슨 정보기관이나 뭐 이런데 그게 있었으니까 누구의 머릿속에.
예.
근데 지금은 인터넷 찾아보면 뭐든지 그 자리에서 다 나오는 세상이 된 거죠.
그렇죠.
게다가 뭐 챗 GPT까지 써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된 상황이에요.
음,
지금은 우리 학생들도 보면 한 중학생, 고등학생인데 한 분야에 대해서 엄청난 덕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웬만한 사람 전문가 지식 뺨치는.
음,
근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덕후가 됐느냐, 거기에 대해서 호기심이 있었기 때문에 덕후가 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강력한 지적 도구 스마트폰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즉 인터넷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관건인데 왜 호기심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호기심을 어떻게 갖고 있고 어디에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격차가 생기는 겁니까? 뭐 예를 들면 음란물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진 사람은 거기에 또 엄청나게 써먹을 수 있는 것이고, 어떤 분야의 바둑에 대해서 혹은 어떤 기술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면은 자기 호기심 가진 만큼 스스로 정보를 찾아서 학습할 수 있는 세상이 된 거죠.
예, 예. 예.
옛날에는 호기심을 가져도 그거를 찾아낼 정보가 없는 경우나 연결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래서 저는 이 호기심 격차 사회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얘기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엘빈 토플러가 오래전에 얘기한 것처럼 정보사회, 정보가 힘과 권력이 되는 사회인데 그 정보를 그럼 누가 이용하느냐?
예.
정보를 많이 갖고 태어난 사람은 따로 없는 거죠. 뭐 재벌 2세가 정보를 많이 갖고 태어나겠습니까?
그렇죠.
호기심을 잘 활용하는 사람이 최고의 이런 정보화 사회의 지식 경영자가 될 수 있는 거다.
호기심 격차 시대. 이거 멋진 용어인데요. 한마디에 그냥 확 들어오는데요.
뭐든지 물어볼 수 있는 세상이니까는요.
그러니까 호기심을 가져도 지금은 뭐든지 다 제공을 해줄 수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호기심만 가져도 사실은 부와 명예와 권력과 위치를 가질 수 있는데 호기심을 좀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학생 여러분, 호기심을 가지십시오.
근데 이제 그게 어려운 게, 호기심을 갖고 있으면 뭐든지 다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겁니다.
예. 음,
그런데 이게 또 동시에 어떤 효과를 갖냐 하면은, 뭐 지식이 있는 사람이건 뭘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가 옛날에는 야, 그 사람 뭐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야, 모르는 게 없어 라는 인격과는 무관하게 이제 지적 능력이나 지식 자체에 대해서 뭔가 그래도 받들고 인정해 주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에 대한 폄하가 되게 있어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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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 사람, 아니 뭐 알긴 뭘 알아?
음,
나도 그 3분만 검색하면 바로 그 사람만큼 알 수 있어.
그렇죠. 그렇죠.
자기가 호기심을 발동을 하고 그걸 통해서 지식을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것과 무관하게 나도 한 번만 물어보면 다 알 수 있어.
음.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면 쟤보다 더 잘할 수도 있어 라는 식으로 호기심을 쓰지 않으면서 과신하는 태도가 또 있어요.
아, 그걸 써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문턱이 낮아졌으니까 그것 자체에 대한 폄하가 있는 거예요.
음,
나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상당한 격차가 있는 거죠.
음. 걸어다니는 백과사전이라고 하는 얘기도 정말 오래간만에 듣는 얘기인데.
만물박사 이런 표현이 있었어요, 옛날에는요.
아, 그러니까요. 요즘은 그런 표현을 쓰지 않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네, 아재들의 용어입니다.
아,
<laughs> 연식이 드러나는.
아니, 왜냐면 요즘은 알고 싶으면 얼마든지 알기 때문에 그런 용어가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사람이 옆에 상식 백과 있으면은 유용했는데 지금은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눈총 받습니다.
아, 예. 음.
아는 척한다고. 나도 그거 검색해서 얼마든지 다 할 수 있어 라고는 식으로.
제가 또 여쭤보고 싶은 건 더닝크루거.
예.
무식하면 용감하고 찰스 다윈이 하신 얘기가 무지는 지식보다 더 확신을 갖는다.
더닝 크루거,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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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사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그런.
그러니까, 예. 예, 더닝크루거 실험이라고 하는 게 이그노벨상 상을 받은 특이한 괴짜 노벨상 상까지 받은 그건데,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자기 지식에 대해서 대단히 겸손하고 유보적이고, 그런데 모르는 놈이 대단히 무식 무식하지만 확신에 차 있고 자신만만하고 자기 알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무식할수록 용감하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 다 알고 있는 걸 심리학적 실험으로 입증해낸 거죠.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음. 더 큰 소리 나게 돼요. 예, 예, 음, <laughs> 예.
이거는 사실 우리가 살면서 누구나 다 경험하게 되는 거죠.
아, 근데 그러면 그거에서 빠지지 않으려면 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내가 알고 있는 게 완벽하다는 생각을 가지면 그렇게 생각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죠.
그것에 의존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아, 음, 음, 그렇지.
내가 어떤 대학을 나왔는데, 내가 어떤 자격증이 있는데, 내가 거기 경험이 얼마나 있는데, 내가 해봐서 알아. 뭐 여러 가지 다.
예, 예, 해봐서 알아.
그런데 10년 전에 했었던 것과 경험이 달라졌을 수 있고 상황이 달라졌을 수도 있고 계속 이동표적인 세상이니까는 사실 지금 가장 위험한 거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확신하는 게 전 가장 위험한 태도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예, 이동표적이. 음,
왜냐하면 옛날에는 기술 변화가, 정보와 지식의 변화가 이렇게 급격하지 않았습니다.
음,
즉 대학교 졸업장 가지고 명문 고등학교, 명문 대학 혹은 전문직 자격증 가지고 자기 직업생활 20년, 30년을 별 불편 없이 유지할 수 있었던 세상이 있었는데, 지금 교수님 영역에서 그 분야에서 지금 박사학위를 새로 땄다.
음.
몇 년이나 유효합니까? 얼마 못 가죠.
요즘에 뭐 얼마 못 가죠. 예.
옛날에는 그거 평생 자기 교수 생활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한 3년, 5년 정도 가면은 잘 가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음, 잘 가는 거죠. 예.
새로 업데이트하지 않으면은 바로 낡은 지식이 돼버리는 세상인데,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이렇게 정보의 유효기간이 짧아지는 세상이다 보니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이 금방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까 그래서 우리 헤라클레이토스, 우린 같은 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 라고 하는 게 어느 때보다도 중요해졌어요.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2500년 전에 사회 변화와 기술 변화가 있어봐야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음.
즉 낫이 날카로워져봐야 한 세대만에 얼마나 날카로워졌겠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우리 작년까지 메타버스, NFT, 웹 3.0 얘기하다가 지금은 생성형 AI 얘기하고 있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생성형 AI 얘기하고.
어느 분야라 그래도 알파고 시절만 해도 우리가 야, 그래도 창의적인 기술 분야만 살아남겠는데 했는데 요새 글 쓰고 소설 쓰고 그림 그리고 작곡하는 인공지능이 나오니까 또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닝크루거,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확신에 가득 찬 상태를 벗어날 수 있느냐.
음, 음, 음.
내가 무엇을 알고 있더라도 내가 알고 있는 이것은 금방 변화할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기술과 지식의 변화가 얼마나 빨리 변화하고 있습니까?
아. 그런데 그게 그 얘기지 않습니까? 라떼는 말이야. 이 얘기가 지금 통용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아재들, 라떼 뭐 이런 얘기들 나온 게 저도 이제 대표적인 그 세대입니다만은 그 라떼 안 먹는데요.
음, 음.
네. <laughs> 그 얘기가 나온 배경을 보면요, 바로 저는 이 메타인지 현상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예.
세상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당신 그 업데이트하지 않은 고리타분한 얘기를 또 끄집어내는 세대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 젊은 층이 나 그거 듣기 싫소 라고 그런 식으로 유머와 비하를 담아서 그런 식으로 용어를 만든 거고, 그게 이제 모든 사람들한테 상당히 울림이 있는 적어도 젊은 사람들한테는 받아들여진 용어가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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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예, 예, 예.
그거 우리 다 알고 있고 그거 더 이상 통용되지 않습니다라고 하는 거를 그런 피드백을 우리한테 주고 있는 거죠.
음.
나이 든 세대한테.
예. 아주 어떻게 보면 젊은 세대들이 나이 드신 세대에 완곡한 충고 아니면 뭐 더 나아가서는 경고 뭐 예.
음. 음. 예, 그렇죠. 그 이미 세상 바뀌었고 더 이상 그거 통용되지 않고 그거 설명하려고 그러지 말라. 설명충 필요 없습니다.
음.
나도 그거 검색해 보면 그 설명보다 훨씬 더 뛰어난 인강 듣고 뭐 유튜브 다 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모든 세상이 변하고 좌표도 변하고 모든 것이 흘러버리고 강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세상인데 그 얘기를 과거에 우리 분 말이야 뭐 이렇게 곤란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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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거기서 버틸 수 있는 게 얘기를 이렇게 한 가지를 하셨는데 저도 이렇게 많이 들었던 파블로 카잘스 말씀, 그 아주 정말 첼로의 노장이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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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아, 예.
근데 80 넘어서까지도 몇 시간씩 연습을 했다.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90 몇 세에 돌아가셨는데 그 비슷하게 피카소 선생께서도 90에서도 계속 그림을 그리셨다는 거예요.
예. 어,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엄청난 다작을 만드셨.
예, 예, 예.
그래서 야, 이게 그래도 라떼는 말이야 이런 얘기 하지 말고 우리는 그래도 끝없는 노력, 어떤 연습 뭐 이런 걸 통해서 그런 변화를 그래도 이겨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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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니까 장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이 장인에 대한, 그리고 이 라떼는 말이야 말로 하지 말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끊임없이 노력해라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하신 거죠?
어, 어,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는 저는 거기에서 파블로 카잘스 20세기 최고의 첼리스트가 이미 첼로 정상의 기량을 갖고 있는데 80 넘어서까지 계속 하루에 서너 시간씩 연습을 하면서 기자가 왜 당신은 지금 세계 최고 수준의 첼리스트인데 지금 연세에도 계속 연습을 이렇게 혼자서 열심히 하십니까?
예. 음. 음.
물어봤더니 내 실력이 점점 나아진 걸 느끼거든.
아, 그때도.
그러니까 정확한 피드백을 자기가 알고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피카소가 처음부터 비구상 추상화를 그렸냐면은 그게 아니라 아주 어렸을 때 그림으로 가서 보면은 이 구상회화에서도 정점에 도달합니다.
음. 음.
10대 때 이미.
예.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피카소가 그렇게 롱런할 수 있었던 거는 자기 아트 장르에서 가장 적극적인 실험을 하면서 자기의 그림 스타일을 계속해서 뒤집고 변형시키면서 피카소가 황소 이런 거를 추상화한 거 단계별로 보면은 이게 그냥 감에 의해서 어떤 게 아니라 엄청난 정교한 계산에 의해서 이렇게 발전해왔다는 것도 알거든요.
음. 음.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자기 장르를 끊임없이 전복하고 파괴하면서 실험해 왔었던 그게 카잘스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자기 인식이 있었으니까 아 이게 좀 나아졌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 있고 직전의 화풍과 뭐가 개선돼야 되는지 알고 있으니까 끊임없이 가장 선구적인 실험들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음. 아, 저 그래서 다음 여쭤보고 싶은 거에 대한 답을 얻었는데 이분들에 대한 동인이 뭡니까? 라고 했는데 결국은 Self disruption, 자기 혁신이라는 거잖아요.
예, 예. 자기 혁신인데 그것의 전제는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 알고 있었던 거죠.
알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거는 자기 자신을 잘 알고 그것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와의 싸움인데 자기를 이기는 게 가장 어렵잖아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자기를 이긴다 이런 표현보다는 자기의 한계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자기의 장점이 뭔지, 자기의 단점이 뭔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를 알아가는 능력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제가 기자 생활을 오래 하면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을 봤는데 다 영역도 다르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공통점 하나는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를 다 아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그러니까 진짜로 좋아하는 게 뭔지를 알아서 그거를 오랫동안 합니다.
예.
왜냐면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야지 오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고.
예, 예. 그런 걸 계속 하다 보면 넘사벽의 지경에 이르게 되는 거 아닌가.
예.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남들이 좋다 그러는 거를 외부에 기대 가지고 평가하고 그걸 수용해 가지고 그게 미래에 유망할 것 같아, 그게 폼나 보여 라는 식으로 선택한 경우들은 일시적으로 잘 나간 것처럼 보여도 자기 인생을 그렇게 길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혹은 성공하게 만들어주는 요인이 되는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제 직업적 관찰의 결과입니다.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이렇게 들어보면 이 자기 파괴, 자기 혁신은 어떻게 보면 파괴가 들어가고 무엇인가 과거를 누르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걸 이야기를 하는데, 구 박사님께서 <laughs> 얘기하시는 거는 뭐냐면 조화예요, 조화.
음. 음, 음, 음,
내 것을 잘 알아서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음, 음.
역시 철학과 출신 맞으시네요.
예.
<laughs>